이 꽃송이 한 송이 한 송이 이거 눈으로 봐야 됩니다. 이게 카메라에 안 담겨서.
여기 주황산입니다.
비가 엄청 왔어요.
어?
엄청 왔어요.
뭐?
바다 됐다, 바다.
바다.
이거 봐라, 폭포다, 폭포.
둥지님들한테 기한바위 보고 기운 좀 받으라고.
비를 맞았어요. 아, 바다. 오, 비가 장난 아닙니다. 이게 지금 몇 개월 만에 이렇게 내리는 거야. 어탕하려고 물고기 잡은 거. 오늘은 비도 오니까 여보.
에?
어? 어제 어탕 내놓은 거 있으니까 어탕에 수제비 하나 딱 먹고.
그렇지. 나에게 조근조근 띠띠우면 고운사 설렌 이 마음 산고개 넘어 저 먼 지평으로 시집을 갑니다. 솔릭을 보내며. 그때 솔릭이라는 것 같네.
솔릭이 뭔데?
태풍 이름이 솔릭이라는 것 같네.
아, 솔릭.
예, 솔릭을 보내며 이랬고 빗소리.
아.
그리고 또 이 비가 나는 비 억수로 많이 비 오면 나는 썼는갑다. 옛적에 절골에 생강꽃이 곱고 보문에 벚꽃 눈부시면 머리에 꽃을 꼽고 나는 봄비가 온몸을 적시는 줄 모르고 몇 날을 돌아다녔다.
아.
마약 같은 굵은 봄비가
어우, 한 들통 됐네요. 한 들통.
밤새도록 비가 내리고 달리던 삶도 잠시 멈춰.
원망이 따로 있나. 우리가 원망이지.
우리가 원앙이지.
한 쌍의 해피한 원망이지.
원앙이지.
석박지가 맛있게 됐어. 이렇게 하면 이제 익으면서 뚝배기니까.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여보,
뭐
비가 오랜만에 가뭄을 해소하는 비가 와서 좋긴 한데,
한가위 두둥실 잘 보냈었습니까? 근데 비가
비가 계속 오네요.
계속 오네요.
엄청 오네요. 모두 비 피해 없이 잘 지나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같은 비 오는 날에는 석박지에 무청김치에 어탕 수제비 국수를 이렇게 먹어
저희는 네, 어탕 수제비 국수를 저희는 준비했어요. 우리 동지님들도 맛있게 드시고 주말 잘 보내세요.
보겠습니다. 딱이네.
맛있다.
어탕에는 국수를 바로 넣는 거야?
근데 우리는 이게 뻑뻑하잖아. 이게 뻑뻑하지 않고 헐렁한 데는 국수를 바로 넣고 하면 되는데 우리는 뻑뻑하니까 좀 어느 정도 익혀서 놔야지.
이게 딱이다.
그치? 석박지하고 딱이죠. 당신은 그래 나이 먹었어도 감성이 살아있네.
아, 그래?
시가 나오니까. 응? 시가 나온다는 거는 감성이 살아있는 거지.
비가 오면 옛 생각이 꿈틀꿈틀 걸어 나와. 응? 그리고 본능처럼 막 이렇게 흙탕물이 되고 싶고, 그 흙탕물을 뒹굴어서 바다로 가고 싶고, 그게 내 본성이야.
빵이 어우 뜨거. 감바스처럼 왜 이렇게 둥실둥실하게 생겼어?
다음 주에는 30년 만에 독립기념관 가보네. 응? 여보, 30년 만에 독립기념관 가.
어? 잘 먹었습니다. 한 뚝배기 비오는날 맛있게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이런 탕이 좋다, 그지?
커피 맛있게 내려줄게.
커피? 근데 같은 경상도인데도 경남 말하고 엄청 달라.
진짜.
억양이나 이런 게. 근데 남쪽의 말이 거칠어. 더 뭐든지 여보. 응? 자, 일단 쌀을 불려야 하거든요. 꼭 쌀을 불려서 해야 되니까 쌀을 여기에 그냥 바로 넣습니다. 이렇게 바로 넣어서 이렇게 불렸고요. 저는 오늘 콩나물밥이기 때문에 콩나물을 깨끗이 씻어서 전자레인지에서 12분 뜸들이는 동안 달걀 프라이를 저는 합니다. 아주 잘 됐어요, 밥은. 와.
시기에 결혼을 한 게 맞고요. 근데 그거를 제가 충족해주지 못한 채 너무
이게 맞아? 지금 우리 상황이 이게 맞아, 이게 맞아? 라는 대화는 진짜 많이 했는데 항상 그런 상황들이 계속 되다 보니까 일단은 너무 서로가 겪은 정말 서로 사랑해서 만난 건데 나중에는 진짜 서로 밑바닥까지 보고 서로 끌어내리고 제가 정말 많이 좋아했거든요. 근데 굉장히 경제적으로 부유한 집의 아들이어서 사실 결혼하고 사는 동안은 굉장히 풍족하게 잘 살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약간 모든 생활비를 다 시댁에서 받았었어요. 부모님한테 썼기 때문에 사람이 같이 살자.
우선 행복하고 잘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 같이 열심히 한번 살아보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와이프는 조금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렇게 합의 이혼했습니다. 사실 제가 잘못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 얘기들보다는 너무 써 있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음,
찔리는 부분이 있는데 주말에는 어르신 학교 다니세요? 뭔가 어르신 경우에는.